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나눌 은혜의 제목은 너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 라는 본문에 있는 말씀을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오늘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이 그러므로라는 것은 앞에 있는 말씀을 받는 접속사거든요. 그러면 앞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또 앞에 어떤 내용을 받는 말씀인가 할 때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내용 전체를 받는 접속사예요. 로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교리편이에요. 한마디로 줄이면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신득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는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이신득의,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게 되는 그 이신득의의 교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나머지 끝장까지는 어, 구원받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구원받은 다음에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생활윤리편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이 십일 장까지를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가를 말한다면은 십이 장부터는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 것인가, 예, 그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로마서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십이 장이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시작하는 그 첫 서두인데요. 그러므로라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으니, 그러므로, 구원을 얻었으므로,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어요. 우리가 시편 어, 이십삼 편 말씀을 우리가 한 달 동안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이십삼 편 전체를 끌고 가는 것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그 일 절 말씀이 전체 시편을 다 꿰뚫고 있고 대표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이 이 나머지 로마서 전체 부분을 다 끌고 가고 그것을 압축해 놓은 그런 핵심적인 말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 대한 대헌장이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줄 압니다. 누가 여러분에게 와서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구원받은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묻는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단 한 이 두 절로 대답할 수 있는 그 절수가 그 성경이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이다 라는 점에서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은 것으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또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되잖아요. 주님께서 오라 부르실 때까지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은 자답게 우리가 살아가느냐라는 문제는 실제적인 우리 삶에 있어서 아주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구원받은 다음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나름대로 각자 생각들이 있으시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은 한마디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그러므로 내가 구원받았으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므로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보혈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므로, 한마디로 줄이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너희 몸을 더 줄이면은 산 제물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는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구약시대 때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냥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인생이 하나님을 뵈러 나갈 때 제사라는 제도를 통해서 제, 제사장이 있고 또 제사 드리는 사람이 제물을 가지고 가서 성전에서 제물 드림으로 하나님을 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인생을 만나주시는 방법이었어요. 또 사람의 죄를 사하시는 방법이었습니다. 반드시 제물이 있어야 했었어요. 양이라든지 소라든지 혹은 뭐 비둘기라든지 그 제물들을 가지고 가서 먼저 어떻게 합니까?
성전뜰에서 그 제물을 잡습니다. 잡아서 피 흘려서 어, 그 죽은 그 짐승을 하나님 앞에 불살라서 그 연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번제지요. 그렇게 해서 드리는 것이 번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짐승을 잡아서 제물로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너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무 이상하잖아요. 하나님은 인신 제사를 거부하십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 보면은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그런 그 우상 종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압이라든지 이런 나라에서 보면은 어린 아이를 제물로 바쳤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엄히 금하시고 그런 족속들하고 상종도 하지 말라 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마치 사람을 산제물로 바치라, 너희 몸을 산제물로 바치라. 너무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과 다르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의 몸을 제물로 받으시는 분이, 분이 아니신데 지금은 구약시대도 아닌 신약시대인데 사도 바울이 와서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바치라, 산 제물로 드리라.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여기 너희 몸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은 너희 자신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단어예요. 너희 자신을, 또 다른 말로 너희의 몸으로 살아가는 그 삶 전체를 이렇게 바꿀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바치라 라는 것은 너희 자신, 너희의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거예요. 이거는 죽은 제물이 아니라는 거죠. 구약시대 때 드렸던 제사는 짐승을 죽여서 죽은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쳤습니다만 신약시대에는 누가 제물이 되는가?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런 것들이 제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물이 되는 거예요. 내가 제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제물이 되느냐? 우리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앞에 제물 되어져서 바쳐지게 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제물은 죽은 제물이 아니라 산 제물이라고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구약시대 때 제사와 많이 다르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신약시대 때는 제사장도 없고 사실은 성전도 없어졌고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게 없잖아요. 지금은 예배당이 있죠. 교회가 있지만은 이 교회는 성전이 아닙니다. 성전은 어디 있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 몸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이다. 우리가 성전이에요. 예. 그래서 성전에 가서 구약시대 때 짐승을 잡아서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를 드렸지만은 지금은 누구나 각자 각자 자기 몸이 성전이 되고 자기 자신이 성전이 되어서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만인 제사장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형식은 달라졌습니다만은 그 내용의 본질은 똑같다는 거예요. 구약 시대의 제사 제도가 가지고 있는 그 본래적인 의미, 제사를 하나님 앞에 제물 잡아서 드린다. 원래 구약 시대 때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는 자기가 제물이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제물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 대신에 양이나 염소의 피를 흘려서 그걸 죽여서 나 대신에 양이나 염소 또 소 이런 것들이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거예요. 나의 생명 대신 그 제물의 생명을 흘림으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 그러니까 제사의 본질은 무엇인가 하면은 근본적으로 나를 드린다는 거예요. 제사 드리는 제사자, 제사 드리는 그 사람은 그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제사의 본질입니다. 제물에 앞서서 그 제사 드리는 사람이 먼저 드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사 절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 거기에서 보면은 사람이 먼저 나와요. 사람이 먼저 나오고 그 사람을 먼저 받으시고 그 사람에 드리는 제물도 받으시고, 사람을 하나님이 먼저 받지 아니하시고 그 사람에 드리는 제물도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 그건 받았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안 받으셨어요. 보면은 제물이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 제물에 앞선다. 사람이 본질이죠. 제사 드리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게 그게 핵심이다. 그래서 신약 시대에는 그 본래적인 의미를 가져와서 바울이 너희 몸을, 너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원래는 자기 자신을, 자기 몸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 생명을 이 땅 가운데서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내 생명을 드릴 수 없으니 대신해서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생명을 하나님 앞에 대신 바치게 했던 것이지만은 신약 시대에 와서는 그 본래적인 의미를 제사라는 제도가 아니라 신약 시대에 와서는 예배라는 제도로 바꾸어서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일 장, 저기 일 절 하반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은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구약 시대 때 제사가 신약 시대에 와서 예배로 대치가 되었죠. 지금은 성전도 없고 제사장도 없고 제물도 없어요. 구약 시대와 같은 예, 그런 것은 제도적인 그런 것은 없어졌어요. 지금은 예배가 제사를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 영적 예배다라는 말은 여러분 관주 성경을 보면 영적이라는 그 단어 앞에 에, 작은 글자로 괄호하고 숫자가 붙어 있을 거예요. 거기 숫자를 밑에 따라가서 보면은 설명해 놓은 부분에 합당한 이렇게 밑에 관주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이라는 이 단어를 다른 말로 번역하면 합당한이라는 단어로 번역할 수도 있다라는 뜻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하나님께 드릴 만한 합당한 예배라는 거예요. 예, 영적이라는 단어보다는 오히려 합당한이라는 것이 더 적당합니다. 하나님께 드리, 드려져야 되는 합당한 예배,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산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이 신약 시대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합당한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예배는 주일날 와서 혹은 또 수요일날 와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일정 시간 동안 드리는 것이 그것이 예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성경 말씀은 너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합당한 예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다른 말로 바꾸면은 삶이 예배다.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공예배, 교회에서 어, 시간을 정해놓고 드려지는 그 공예배만 예배인 것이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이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할 때 살아가는 그 구원받은 사람의 삶 전체, 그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 삶 전체가 예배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떻게 교회에서 정한 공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그것도 오늘 같은 날 우리가 이렇게 많이 빠졌잖아요. 이것도 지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삶 전체를 예배로 어, 드릴 수 있단 말인가? 우리가 이런 의문이 듭니다. 뭐 아침에도 예배 드리고 점심에도 예배 드리고 저녁에도 예배 드리고 맨날 예배만 드리라는 것인가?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여기 삶을 예배로 드리라 하는 것은 예배의 정신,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려고 하고 그 예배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 예, 그런 삶을 살라는 거예요. 자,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예배를, 그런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절 이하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것은요, 그런 어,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자연적인 우리의 모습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 된다고요?
예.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렇게 삶을 살려면은 첫째, 우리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 첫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된다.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려면은 첫째, 이 세대, 이 세상, 이 세상 풍조, 공중권세 잡은 사단 마귀가 주도하는 이 세상 문화, 그걸 본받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따라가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따라가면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그것이 이 세대의 모습이잖아요. 그거 따라가면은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합당한 예배 드리는 그런 그 삶, 그것은 어, 불가능하다. 그런 점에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예. 부정적인 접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긍정적인 접근을 그 다음에 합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지 말아야 될 건 이 세상을 본받는 거 하지 말아야 돼요. 해야 되는 건 뭡니까? 하지 말아야 되는 건 세상, 이 세대, 이 세상 풍습을 본받지 않는 건데, 그러면 해야 될 거는 뭐예요? 한마디로 줄이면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신경을 쓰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 그게 삶이 예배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삶이 예배가 됩니까? 삶은 삶이지. 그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뜻이 어느 것이 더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까울까? 어느 것이 하나님의 그 선하신 그것에 더 가까울까? 이걸 마음에 담고 그걸 기준으로 늘 살아가는 그런 삶이 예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더 온전한 뜻인지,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까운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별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다.
그래서 그 앞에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라는 말씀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변화받지 않고서는 그 분별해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이 세상 사람들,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세상 사람, 이 세대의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지도 못했고 관심도 없었어요. 그죠? 그때는 우리 하나님 뜻 같은 건 뭐 생각도 못했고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은 뭐 전혀 대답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우리가 말씀을 배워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 이것이다 하는 것들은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외에 세세한 일일이 다 말씀하지 아니한 그런 부분들은 그때그때 우리가 분별해 내야 되는데, 그걸 분별하려면은 어떻게 되는가? 이, 이 절 말씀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변화돼야 된대. 우리 예수 믿기 전에 일반 자연적인 자연인으로서의 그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별하고 알아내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걸 우리가 분별해낼 수 있다. 근데 여러분, 마음을 어떻게 변화시키죠? 내가 내 마음 바꾸려고 해도 마음이 내 마음대로 잘 바꿔집니까? 우리가 새해가 되면은 그때 전부 결심들을 합니다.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담배를 끊겠다, 뭐 술을 끊겠다, 어떤 사람은 뭐 화투를 끊겠다. 어떤 도박 중독자가 화투를 끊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결심을 했는데도 그게 안 지켜지니까 나중에 손가락을 잘랐어요. 자기 손가락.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이 화투를 발가락에 끼고 화투를 하더라잖아요. 네? 그렇게 자기 마음으로 결심한 것도 잘 안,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너희가 마음을 변화시켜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변화, 마음이 변화를 받아. 수동태예요, 수동태. 누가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내가 변화시키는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님이 마음을 변화시켜 주심으로 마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이 변화되도록 우리 성령님께 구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내가 결심한다고 되어지는 건 아니에요. 물론 내가 노력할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마음을 변화시키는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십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다가 그 선한 목자교회 유기선 목사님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잠깐 소개시켜드리면은, 제가 목사가 되고 난 다음 어떻게든 교회를 크게 성장시키는 목회를 하고자 몸부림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제게 십자가의 예수님 앞에 서는 체험을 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양손과 발, 머리에서 흐르는 피, 옆구리의 심장에서 쏟아지는 피를 보았습니다. 저는 그 십자가 앞에 꼬꾸러져 울었습니다. 우는 것 말고는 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체험을 하고 난 뒤 제 마음 안에 무엇인가 꺾어진 것을 느꼈습니다. 성공에 대한 열망이 꺾어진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알고 나니까 더 이상 성공해야 하겠다거나 큰 교회를 이루어야겠다는 마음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마음의 소원은 오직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고 싶은 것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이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령님으로 자기를 십자가 앞에 세워주시는 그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자기 마음이 변화되었다. 그때 이후로는 목회에 대한 생각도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각도 뭔가 판단하는 잣대도 다 달라져 버렸다는 이야기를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러분, 새해가 됐어요. 이제는 구정으로 또 새해입니다. 두 번씩 우리가 이렇게 새해를 맞게 하는 것은 마음을 새롭게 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시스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새해 때마다 우리가 새 결심, 새로운 도전을 우리가 하게 되잖아요. 오늘 이 새해 벽두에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결심, 그것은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변화받는 거예요. 변화된 마음으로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산 제물 되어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쳐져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산 제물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것이 구원받은 자가 구원받은 이후에 해야 될 과업이요, 그 삶의 가장 큰 명제다. 아멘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